주보에 아주 간략하게 우리 이명훈 처장님께서 강의를 잘 해주셨어요. 성범죄에 사용되는 마약과 10대. 자, 이거 오늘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 가지고 오늘 그거 하는데, 바로 동영상을 제가 앞뒤로 중간에 저희 그 내용이 있고 앞뒤로 저희 동영상을 갖고 와봤습니다. 저희 그 동영상을 좀 세련되게 하느라고 참 애먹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곳 중 하나로 알려진 클럽.
현장에서 검거되는 환자들도 보면은 클럽이나 하우스 파티 하면서 눈에서 룸을 조금 더 up시키기 위해서 GHB나 기타 마약을.
유흥을 즐기다가 뭐 이런 신기한 게 있다더라. 한 번쯤 호기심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 게 대부분의 경위입니다.
저도 현실적으로 체감했던 게 클럽이 어떤 금기가 없는 느낌입니다. 그 안에 들어오면 무엇을 해도 통용된다라는 어떤 자신감이 딱 흐르는 것 같아요. 클럽 안에서 많이 유통됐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GHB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명 물뽕이라 불리는 신종마약 GHB. 클럽에서 흔하게 유통될 뿐만 아니라 특히 성범죄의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는 위험한 마약.
GHB의 약물 효과의 가장 큰 특징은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의식을 상실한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 이후에 기억을 잘 하지 못하는 특이성이 있는 그런 마약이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어떤 피해에 노출됐는지 알지 못해서 신고를 못하는.
그 맛은 조금 짠맛이 나고요. 술이나 주스에 타면은 모르고 마셨을 때는 전달할 수도 있고.
극악무도한 물뽕의 정체는 무엇일까? 물뽕의 정식 명칭은 감마 하이드록시낙산, 줄여서 GHB라 부릅니다. 1964년 프랑스 외과 의사 앙리 라보리가 개발한 GHB는 갑자기 잠에 빠지는 질환인 기면증 환자들을 위한 치료제였고,
그걸 깨울 때 쓰는 게 아니라 조금 먹으면 반짝하고 기운이 나요. 이 양이 많아지면 의식을 잃게 됩니다.
운동선수들의 체력 증진용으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GHB는 이제 미국에서 남용되기 시작하면서 데이트 강간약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남용되는 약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강간약 성분이 있는지를 검사를 할 수도 있는 그런 키트도 개발이 돼 있고, 부모들이 이제 갈 때도 항상 자기 잔을 갖고 가서 그런 교육도 시키고 하고 있죠.
GHB는 미국에서 가장 엄격히 통제하는 약물 중의 하나로 소지만 해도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최소 9년, 텍사스주의 경우엔 최소 20년의 징역이 내려집니다.
미국에서 성폭력 범죄에 주로 사용되는 신종마약 GHB, 일명 물뽕이라는 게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GHB가 우리나라에 처음 등장한 건 1998년. 한 남성이 미군을 통해 밀매하려다 적발되면서 수면 위로 떠올랐고, 물뽕 용어 역시 당시 이 사건을 수사한 검사가 처음 칭한 것이 시초가 됐습니다. 그로부터 3년 뒤인 2001년, 마약류로 분류됐지만 여전히 구하고자 하면 비교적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GHB.
2010년대에는 화학과 교수가 그 자기 연구실에서 GHB 320g을 만들어서 판매하려다 적발된 사례도 있어가지고요. 그 당시에 큰 충격이 좀 있었습니다.
강간 약물로 굉장히 젊은 층 사이에서 유행을 하게 됐고, 최근에 특히 이제 클럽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번성하고 있다.
여기까지.